그러니까 첫째가 뭐냐면 하고 싶은 거를 얼마나 열심히 할까는 누구나 다 하는 생각이고, 그거 말고 네가 그걸 위해서 뭘 포기할까 생각하라고.
그렇지. 어.
그거에 대한 각오 없이는 오지 말라고. 노는 것도 못하죠. 먹는 거 못해요. 일단. 말로만 들으면 애들은 하고 싶으면 다 할 수 있어요. 저 열심히 할 수 있어요. 막 이렇게 무조건 호언장담을 하지만 절대 쉽지 않아.
그치. 어.
그 또래 애들이 이렇게 올망졸망 이렇게 배워야 되는 그 관계를 못 배워.
그게 안 되잖아. 그렇게 할 수가 없죠.
애기들은 못 배워. 그거에 대해서 부모님한테도 얘기를 해요. 그거 괜찮겠냐고. 네가 원하는 걸 하기 위해서 얼마나 포기할 마음의 준비가 되었느냐고.
그렇지. 보통은 그걸 아예 생각을 안 하니까 잘.
그렇죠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다짐을 현실적으로 어른들이 너 이것도 못할 거고 이것도 못할 거고 걔 꿈을 꺾고자 하는 얘기가 아니고, 그러니까 할람 제대로 하라는 거지. 아직은 꿈을 꿔도 되는 나이 애들한테 현실을 얘기를 해야만 하는 잔혹함이 있다는 거죠.
그렇지.
어, 그렇죠.
근데 해야 돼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조카한테 조금 줘야 돼요. 걔한테.
저번에 인터넷 뭐 보다 보니까 지효가 나왔어.
음,
나는 몰랐지. 몰랐는데 지효가 연습생 생활을 엄청 오래 했다며.
십 년 했죠.
어. 모두가 똑같이 뭐 초등학교 때부터 연습생 시작했다고 한들.
다 잘 되는 것도 아니죠.
그니까.
미래가 불투명해요.
그니까.
그래서 그런 현실적인 고민들을 참 미안한데 애기인데 이제 중학생 이 학년 삼 학년이면 애기인데 어쩔 수 없이 해주고, 예, 그런 얘기 고민을 같이 할 수밖에 없고요.
해야 돼, 해야 돼. 어.
요즘은 아, 한국 아이돌들이 밖에 나가서 외국에서도 인정을 받는 건 프로듀싱도 직접 하기 때문이에요. 알리아가 고른 프로듀서는 스타가 된다라고 하는 룰이 있었죠. 알켈리가 떴고 미시 엘리엇이 떴고, 내가 직접 곡을 쓰던 지디 같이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도 선미도 보면 옆에 딱 앉아가지고 소스부터 같이 골라요.
그렇지. 참여하는 거니까.
참여를 해서 멜로디 작사 작곡 본인이 다 하고요.
어.
그 미디 프로그래밍 그 소스 고르는 거 있잖아. 그것만 옆에서 같이 이렇게 하는 거야.
그렇지. 그건 어떤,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부분이니까.
기술적인 부분이니까 그 바쁜 와중에 그런 거를 얼마 자기의 잡으로 생각하고 아티스트가 될 준비를 하느냐.
그렇지.
단순히 무대가 화려하고 그 무대 밖에서 또 화려하고 어 그거에 현혹되면 안 되는.
나는 그게 걱정되는 거야. 그러니까. 어, 거기만 사람들이 보통 보거든.
어
강연할 때 아예 처음부터 난 그 얘기를 해. 이제 뭐 여러분들의 꿈을 찾으세요 이런 얘기 안 해.
안 하죠.
<laughs> 일단 안 하고 어, 처음부터 일단 나 딱 뭔 얘기 하냐면, 아, 디폴트 값이 중요하다.
저도 안 하죠. <laughs> 절대 안 하죠.
이걸 먼저 딱 얘기하는데, 그 디폴트는 뭐냐? 기본 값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기본 값을 일단 실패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, 이제는. 왜냐면 이게 보면 사람 일도 그렇지만 이 밀림의 왕자인 사자 있잖아. 아니 사자도 사냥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
그렇죠.
그게 사람들은 그 이십 퍼센트만 보는 거야. 나머지 실패하는 팔십 퍼센트는 보지를 않는 거지 아예. 우리 일도 마찬가지잖아. 솔직히 아까 연습생 얘기도 했지만 되는 사람보다 안 되는 사람이 훨씬 많고
그쵸. 그러니까 좀
되, 음, 되는 일보다는 또 실패하는 일이 훨씬 많은데 사람들이 실패하는 일을 아예 안 본단 말이지.
많으니까.
그래서 내가 요즘 애들한테 강의할 때는 딱 그 얘기를 먼저 해. 실패할 것이다 라고 일단 먼저 마음 먹어버려라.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일단 내가 아 실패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마음 먹고 시작하면 실패하면 뭐 이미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렇지 뭐 할 수 있는 거고, 근데 그 와중에 잘 되면 또 훨씬 더 기쁨이 있는 것이고. 딱 요즘은 강의할 때 그런 얘기를 먼저 하거든.
어, 가수가 되고 싶어. 그러면은 오케이, 좋아. 그러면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. 이것도 이길 수 있대. 그러면 오케이. 그러면 네가 가수 말고 또, 또 한 개만 더 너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, 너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뭔지 찾아와.
어. 아하.
그거 찾아오면 수업해줄게.
아.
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.
야, 그거 좋은데?
내가 인생을 살면서 행복함, 행복하기 위해서 꿈을 꿔야 되는데 그 꿈이 인생 자체가 돼버린 거잖아.
바뀌어버리는 거지. 어.
어, 그래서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나는 되게 불행했어요. 이십 대가 저는 되게 어두웠어요. 그, 그거 안 되면 나는 다음을 준비하면서 나 이거 하면 돼 라는 제 인생에 행복함을 줄 수 있는 딴 게 있었더라면 저는 그렇게 어둡지도 않았을 거고 어찌 보면 더 빨리 잘 됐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 대안도 대안책도 마음이 행복한 사람이 찾아.
그렇지. 그럼.
제가 버틸 수 있었고 묘하게 일이 풀렸다 그랬잖아요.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 제가 행복해지니까 일이 풀려요. 근데 행복해지는데 일이 저를 행복하게 해주는 건 아니더라고.
그럼, 그럼.
그러니까 그냥 내가 마음을 바꾼 거야. 어느 날 아침에 작은 노력부터 내가 행복해지니까 대안책이 생기고 대안책이 생기고 혹은 내가 이거 말고 또 행복한 게 뭐가 있을까를 생각할 여유도 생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차라리 오히려 어찌 보면 묘하게 풀렸다는 그런 것들이 우리가 마음이 행복해지니까.